계속해서 여호수아 십 장의 말씀입니다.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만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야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아침도 또 주신 말씀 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인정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십 장의 말씀은 그 유명한 얘기입니다. 여호수아가 아모리 연합군에게 전쟁을 해서 대승을 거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가나안 남부 지방도 모두 다 깨끗하게 점령을 하게 되는 이런 모습이 본장에 나타납니다. 이 전쟁 중에 하나님께서 태양과 달을 멈추는 이적을 베푸신, 베푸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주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대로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사건입니다. 태양이 멈췄다. 달이 멈췄다. 이 사건에 대해서 오늘 현대의 과학자들, 과학도들도 예수 믿지 않는 과학자들도 이것을 인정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은 매우 놀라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기적적인 태양아 머무르라 머무르라 하는 유명한 이 이야기의 그 앞뒤의 백그라운드와 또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가 하는 이 문제를 살펴보면서 깊은 기도의 제목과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확실한 믿음 속에서 이 시대에도 이런 기적적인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제 아침에 구장에서 우리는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과 화친함으로 자신들의 생명을 보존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장에서는 이에 격분한 가나안 다섯 왕이 동맹을 맺고서 기브온을 정복하자. 저놈들 우리를 배신하고 저기 딱 붙어가지고 저렇게 했으니까 저놈을 우리가 쳐 죽여야 된다. 이렇게 기브온의 다섯 왕이 다 협력을 해가지고 지금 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게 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앞에 부분을 일 절부터 읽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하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사이를 보면 먼저 기브온을 치기 위한 아모리 다섯 왕의 동맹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을 합니다. 기브온이 이스라엘 백성의 그늘 밑에 거하자 다섯 부족 왕이 동맹하고 기브온을 치게 됩니다. 같은 아모리 족속이면서도 어찌 저희들만 살겠다고 화친을 했단 말인가. 배신감을 느끼면서 저들 속에 그 배신감이 불불 끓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그냥 두면 안 된다 해가지고 다섯 왕이 힘을 합해가지고 치기로 생각을 한 겁니다. 사실 이 기브온은 베델이나 아이성보다 강력한 족속이었다. 앞부분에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브온에 가장 가까이 있는 예루살렘 왕에게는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연합한 사실이 위협적으로 느껴진 것이 틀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하고 화친을 했기 때문에 아주 위협적이었다. 이 베델이나 아이성보다 큰 그것이 기브온이기 때문에 예루살렘하고 이 이스라엘과 연합을 하고 화친했기 때문에 거기에 아마 위협적인 것을 느껴서 이 다섯 왕들이 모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일 절에 보면 아도니 세덱이 주동자가 돼가지고 기타 네 나라 왕과 연합해서 기브온을 공격하고 이스라엘과 싸웠던 겁니다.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무롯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이렇게 다섯 왕들이 이제 기브온을 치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교훈 받아야 할 것은 악으로부터 떠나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곧바로 마귀의 공격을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데 보면은 예수 안 믿을 때는 아무 일이 없었는데 예수 믿고 예수님 편에 딱 서게 되면은 시험과 환난들이 많이 닥칠 경우를 보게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걸 못 이기고 또 넘어지게 되는 이런 경우도 봅니다. 우리가 이 악한 세력에서 벗어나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변화될 때에 하나 그 악으로부터의 시험이 곧바로 닥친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거기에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기브온의 처사는 어떤 의미에서 여리고의 기상, 기생 라합과 같은 행동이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재빨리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었다는 거죠. 원래는 세상 사람이었는데 아, 하나님 편에 서야 우리가 살 수 있다 하고 이 기생 라합처럼 이쪽으로 붙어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 그런 말이 있죠. 순천자는 존하고 역천자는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그 진리는 불변이죠. 하지만 악의 무리가 배신한 자를 그냥 놔두지 않듯이 하나님께 돌아온 자는 세상에서 마귀의 공격을 받는다는 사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늘 지켜주신다 그 말이죠. 그 시험이 와도 그 어려움이 잠시 닥친다 해도 그러나 끝에는 결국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 하나님 손에 달려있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그래서 이 기브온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아마 다섯 왕이 뭉쳤으니까 가만 놔둬 버리면 그대로 두면은 아마 그대로 없어질 거예요. 전쟁을 해가지고. 그런데 우리는 그 다음에 중요한 메시지는 싸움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육 절에서 십일 절 사이에 보면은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이 연합군을 만들어 가지고 기브온을 포위하고 공격하자 기브온 사람들은 급히 이제 급해졌죠. 가만히 있으면 그냥 도관에 쥐가 돼 가지고 죽는 거죠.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은 급히 여호수아에게 전가를 보냅니다. 사람을 보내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우리가 감당을 해야 된다.
이렇게 밤새도록 행진한 여호수아는 가나안의 다섯 동맹국을 기습적으로 치게 됩니다. 그 결과 동맹군은 패배해가지고 달아났고, 달아나는 그들 위에 하나님께서는 기상의 변화를 막 일으켜가지고 십일 절에 보면은 큰 덩어리에 우박을 내리게 해가지고 거기에 맞아 죽었는데, 우박 덩어리에 맞아 죽었는데 그 숫자가 칼에 맞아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더 많더라. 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해요. 하나님이 자연의 변화를 줘가지고, 여러분 우박이 얼마나 컸으면 우박 덩어리에 맞아서 다 죽겠어요. 엄청난 우박이 내려졌다는 거죠. 그러므로 싸움이 하나님께 속한 것을, 것임을 우리가 안다고 하면은 나라를 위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지금 중동에 위태위태한 하얗고가 폭발하는 것처럼 지금 중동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인간의 생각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일 때문에 서로 나라 간에 패권 다툼으로 말미암아 핵을 터뜨린다고 하면 이 세계는 정말 그야말로 불로 심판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그 일들은 우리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들이 달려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라고 내가 믿는다고 하면은 우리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앞에 나라를 위하여, 이 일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은 해와 달을 멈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가나안 다섯 동맹군은 먼저 이스라엘 군대의 칼날에 그리고 도망하던 자들은 자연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인 우박에 맞아서 그냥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대로 날이 다 저물어 버리면은 끝까지 도망하는 자들은 완전히 진멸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 거예요. 그대로 그냥 날이 깜깜해져 버리면은 그냥 그대로 도망하는 사람을 다 못 잡는다. 그런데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아니하리라고 약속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도망가는 사람들을 다 진멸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때의 여호수아가 오늘 본장에서 태양아 머무르라 기도하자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그침으로 그들을 싸그리 다 진멸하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이겁니다. 태양과 달이 멈춘 이적은 하나님이 자발적으로 베푸신 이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태양과 달도 멈추게 할 수 있는 능력자이심을 믿고 간구한, 기도한 여호수아의 요청에 의해서 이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발적으로 그렇게 해주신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해서 이 능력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인간의 생각을 초월한 능력과 은혜를 베푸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나는 할 수 없지만은, 내 힘으로는 안 될지 모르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큰 백을, 든든한 백을 가지고 사는, 스펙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크고 작은 인생의 문제가 늘 우리를 따르고 있지 않아요? 앞을 막고 어떤 데는 뒤에서 잡아당기고 옆에서 넘어뜨리고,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데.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맡기면은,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자에게 하나님은 늘 함께 해 주신다. 이것이 오늘 결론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가는 자들은 하나님이 늘 승리케 해 주신다. 근데 오늘 마지막 부분에 뭐 십육 절 이하의 긴 이야기가 나타나는데, 다섯 왕들이 도망해가지고 막게다의 굴에 숨었습니다. 다섯 왕들이 도망해 굴에 숨었는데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거기에 끌어내가지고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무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목을 발로 밟고 다 죽였대요. 다섯 왕을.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면은 나무에 달아가지고 저녁까지 거기에 매달아 줍니다. 왕의 목을. 그 후에 해질 때에 시체를 나무에 내려가지고 자기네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큰 돌로 막았는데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역사가 증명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십팔 절에 막게다를 취하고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립나 지역을 취하고 삼십일 절에 라기스 지역을 취하고 삼십삼 절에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온 게셀 왕을 치고 삼십사 절에 에글론을 취하고 삼십육 절에 헤브론을 취하고 삼십팔 절에 드빌을 취하고 그리고 사십 절에 네겝과 평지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했다. 호흡이 있는 자 모두를 다 진멸했다. 팔 절에 약속하신 대로 한 사람도 너를 지나가지 못하리라. 그 약속을 하나님은 깨끗하게 다 정리해버렸다는 거예요. 철저하신 하나님. 그리고 사십이 절에 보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그래서 이 이스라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남부 지역 전체를 완전히 전쟁에서 이기고 남부 지역, 남부 지역을 모두를 다 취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오늘 본장에 나타난 기적이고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이 능력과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백 편 이상 찬송시를 쓰면서 부흥 강사로 활동했던, 원래 이분은 영국에서 출생했지만 캐나다에서 안수를 받고 미국에 와서 목회를 했던 그는 훌륭한 목사, 존 노리스 목사님이라고 하는, 복음송, 복음성가 찬송을 천여 편 이상 찬송가 가사를 쓰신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예수 믿고 보니까 그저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수 믿고 나니까 야, 예수 안 믿고 어떻게 살았나? 예수 믿은 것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냥 마지막에 자기가 한마디로 고백을 한다고 하면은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함께 가는 것이 최고의 복이다. 예수 믿고 나니까 주님 따라가지고 주님 인도함 따라가지고 사는 것이 최고의 복이다. 이런 깊은 뜻을 담은 찬송가를 우리가 그냥 부르면 아 그게 맞지 이렇게 보지만은 그분은 정말 예수 믿고 이게 너무 감사해서 쓰셨던 찬송가가 삼백육십 장 가사예요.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가겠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겠네. 우리가 주님 따라 주님 인도함 따라 가면은 주님이 알아서 나의 모든 일을 정리해 주신다. 그래서 이분은 이 고백을 마지막에 최선의 고백, 최고의 고백을 어떻게 고백하느냐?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네. 주님이 나를 심판할 때, 주님이 우리를 마지막 결론을 맺을 때 그 자리까지 나는 주님을 따라가겠네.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골이 돼야 돼요. 목적이 돼야 된다는 거죠. 스코틀랜드의 헨리 라이트 목사님도 같은 의도에서 찬송을 쓴 가사가 있습니다. 동료 목사님들과 지나다가, 우리 목사님들 죄송합니다만 목사님들을 바라보니까 진실한 회심의 경험을 가진 목사님들이 많지가 않는 것을 자기가 스스로 느낀 거예요. 자기도 목사이면서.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다 하는 이 성경이 그 머릿속에 확 닿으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다. 주님을 쫓았다. 왜 목사가 됐는데 내가 주를 쫓지 못했는가? 왜 확신이 없는가? 왜 주님을 쫓지 못했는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십자가를 내가지고 주를 따라가도다. 주님을 끝까지 쫓겠다는 거죠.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이 무엇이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그래서 끝까지 주님을 쫓아가는 것, 십자가를 지고 쫓아가는 것, 이것이 최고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그냥 주님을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여러분 남은 생애를 승리하시고 이 어려운 이 땅 위에 요즘과 같은 이 마지막을 경고하고 있는 이 주변의 환경을 바라보며 우리가 그냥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영적으로 깨지 않으면 깨지 않는 사람들은 모를 거예요. 느끼지 못할 거예요. 주님의 인도함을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살면은 우리 앞에 어떤 일이 닥쳐도 걱정할 것이 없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태양아 머무르라. 태양을 멈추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